오, 오, 오.
아 진짜 열받는다.
오.
딱 이렇게.
아니 근데 너희 뭐 다 할 거라면서 이제.
응, 운동 잽 쳐가지고.
어 근데 난 하기 싫은데 나도 할까?
난 니랑 같이 할 수가 없었는데.
어 근데 나도 같이 할 생각 없었는데 그래도 하 그래도 할까?
에이 됐어. 난 그런 거 하고 싶다. 외국 보면 유명 유튜버들끼리 시비 붙어갖고 싸우면서 유튜브에서 그걸로 몇십억 벌었다.
야 아니면 너희들 라이벌로 한 명씩 말해봐봐.
아 딱히 없는 것 같은데 라이벌.
너 누구냐?
나는 아프리카에서 내가 봤을 때 용누 형? 용누 형 주먹이 형도 한 번 봤는데 좀 치시더라고. 근데 나랑 좀 비슷하지 않을까.
누가 이겼냐? 근데 저거 존나 섹시하노.
상대 안 돼요?
내가 보기에 나는 붙으려면 그나 어그로 좀 끌리니까 마컨트.
나는 레미 본야스키.
음
음.
아.
너희 빡시다.
음.
나는 용누 형 얘기했는데 <laughs> 너희는
그런 식으로 컨텐츠로 풀어도 재밌을 우리 운동 만약에 하면. 아니면 아프리카 vs 팝콘티비.
박헌? 오?
음.
아 성민에서 부산 협계가 어떻노? 니 대구 협계가 이거.
부산 몇 개? 나는 뭐 시기만 주면 뭐 기훈아 많이 쳐맞겠지.
어.
아 근데 천수랑 하, 할 바에 박현우 형이랑 하는 게 맞지. 천수한테 져버리면 나는 진짜 인생 못될 것 같은데.
별로 안 될 것 같은데.
어? 아 그래?
그래서 이게 해외 유튜버들은 막 서로 디스하면서 내랑 한번 싸우자 이런 거 해서 이런 거 말 하대. 그래서 막 그런 싫어하는 놈도 있잖아. 그냥 바로 싸우자 하는 거지. 유튜브 올려갖고 뭐 대구 vs 안산팸 이렇게만 해도 시간 많이 볼걸?
그건 한다. 어 그건 한다 그건 한다.
왜?
상현동 술집 골목 가자.
왜?
싸움하게.
아, 니 나이 스물여덟이다 임마.
그래.
그래.
아.
근데 나도 좀 친디.
됐다. 그래.
야, 한 번 보여도.
그 잽을 칠 때 이렇게 치는 게 아니고 어?
어.
이렇게 쳐야 돼. 아 어려.
야, 문찬 임마 갈비뼈 나왔다 이거.
그 나한테 맞고 나온 거야 이거.
야, 내가 유튜브에서 해왔거든.
응.
이거, 이, 이 스텝을 기억하라 하대. 이 스텝을 짧게 하래. 잔잔바리로.
어.
이렇게.
어.
언제 타이밍 치냐면 이게 밀 때. 타!
그걸 알아.
타! 타! 이렇게 치면 되잖아.
어, <laughs> 표정 왜 이래 좋아. 어.
타! 이거 맞지 여러분? 나 이거 유튜브에서 배웠는데? 오, 밀, 어, 밀면 좋아.
오오오.
오, 그리고 밀면서.
오오오오오오오오오오오.
아, 진짜 열받는다.
오, 왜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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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왜?
행님 역시 주먹보다 배가 먼저 나가셨네.
어, 갑자기 왜? 왜?
<laughs> 스물여덟 살 형님들이 유튜브에서 복싱하는 거 보고 진짜 어이없겠다.
여기서 이렇게 이렇게 치잖아. 돌아보고 한 개를. 이거 이렇게 슥슥 가래 이렇게. 이걸 보면서 이게 이거 상대라 생각하고.
어. 어.
따! 따!
훅.
어, 이거를 이거 기억하라 하던데?
어.
유튜브에서 배웠. 아! 옛날에 춤 알지 춤?
어.
이 춤 있잖아.
Shake it body, shake it body, shake it.
이 춤 뭐였지?
딴 거는.
이거밖에 못 배웠는데?
아.
오.
잽을 치면 잘 안 맞잖아.
어.
근데 한 번 얼굴 딱 맞으면 바로 스텝 들어가야 된다.
어.
딱 맞으면 바로 빡!
오.
된다. 저도 유튜브에서 또 그거 배웠거든요, 여러분.
따! 싸! 오케이 오케이. 아, 어, 힘든데.
야, 우리 쟤 빼앗어.
어, 글러브 없나 집에?
어.
음.
내가 또 잽의 마술사거든. 간단해. 남보다 내가 확실히 더 빠르다는 자신감.
어.
거리만 보이면 치는 거야.
어.
얼굴 딱 멀리 있다. 그러면 한 발 가서 딱 이렇게 딱 가도 되고 이렇게 딱 가도 되고 딱.
이건 고추 치는 거 아이가?
네. 내가 배를 치려면 네가 열린단 말이야.
응.
그때 딱 가는 거야. 여기 밑에 있어. 그때 발로 빡 오줌 쫙 똥 딱 비비기 딱.
오. 야, 근데 원래 다 스포츠를 무도라는데 우리는 길거리를 좀 생각하는 사람이야.
아. <laughs>
아까 형님은 스텝 안 밟던데.
그 형님은 이래가잖아 그냥.
그래, 이렇게.
그걸 안 해도 위압감이 있으니까. 야, 위압감 좋대는데. 야, 몸이 같이 가야지. 몸이 같이.
어?
<laughs>
이렇게?
야, 솔직히 기위는 내가 이길 수 있겠다.
니는 힘이 없다.
힘이 없어. 나는 기술이 있잖아.
야, 난 니랑 하면 노가드 들어가겠다.
이래가면 져.
어, 시뮬레이션 해보자.
<laughs> 어, 시뮬레이션 해봐.
어, 시뮬레이션 해보자. <laughs> 인정.
<laughs> 이럴 때는 어떻게 해야 돼?
옆으로 돌려야지. 오, 씨발. 와, 이거 인파이트야. 미안해.
아, 우리 팔이 왜 이렇게 짧지? 설마 니 팔이 길어서 좋겠다. 어, 이게 짧다. 난 이건 되지.
아, 좀 뜨거운데? 아, 햄버거면 맞짱 다시 신청 한번 할까? 앉아, 앉아, 얘들아, 이제 앉아.
싫다 임마.
있다! 따! 있다! 하! 있다!
그만둬 좀 부탁.
있다! <laughs>